안녕하세요. ASMR 이야기 나누는 수다 채널 드리나이입니다. 편하게 들으시다가 잠이 오시면 주무셔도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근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약간은 남량특집 버전이기도 해서 잠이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결국에는 소소한 웃음 지으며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무의식이 열렸다고 해야 할까요? 외부접촉 없이도 묵혀있던 감정들이 훅훅 올라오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감정을 느껴주고 거울 속 나와 대화를 많이 하게 되었는데, 이 아예 거울 명상이라고 해서 거울 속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명상법이 있더라고요. 음, 제가 예전에는 거울을 오래 보고 있으면 뭔가 좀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무서운 생각도 들어서 그냥 얼굴 상태 체크하는 정도로만 짧게 거울을 봤었는데 이건 귀신이 나오더라도. 결국 내 마음에서 투사된 것이기 때문에 그 또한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는 그런 명상인 거예요. 어, 요즘 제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무의식 속 모든 감정을 느껴보자. 근데 이걸 하다가 설사, 귀신을 본다고 해서 공포와 두려움이 올라오면 감정에 대한 수학이 있는 거니까 꽤 괜찮은 수행법이겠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당장 해봤어요. 네, 담요 훈련 한번 제대로 한다 생각하고서요. 거를딱 봤는데 그냥 똑같더라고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표정과 얼굴 생김새를 갖고서 약간은 어색한 표정에 내가 뭘봐 이러고 있었죠. 그러면서 지난주 자기 사랑의 깨달음과는 다르게 무의식적으로 얼굴 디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요즘은 얼평이라고 하죠 네. 코 옆에 점이 점점 커지네 쌍꺼풀이 사라졌네 아이고 팔자주름 등등의 의식의 흐름대로 막 생각이 계속 흘러가고 나니까 조금씩 이상해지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이쯤에서 딴 일을 하거나 거울을 통해서 집중이 되는 뭔가를 했는데, 아무 이유 없이 계속 쳐다보니까 내가 점점 내가 아닌 기분 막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약간 소름이 돋더라고요. 내가 낯설게 느껴지면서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아, 이거 뭔가 되고 있구나. 어, 공포가 느껴진다. 이, 이 공포를 최대한 어, 끌어내보자 하는 야속한 마음의 소리가 그 감정을 표현하게 만들더라고요. 거의 뭐, 저 세상 텐션으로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는 나를 보았는데, 와, 진짜, 여러분 곡성 보셨나요? 네, 거기, 외지인 할아버지가 마지막에 짓는 표정이 저는 아, 진짜 제일 무서웠는데 그 표정이랑 똑같더라고요. 공포영화 보면서 제가 가장 무섭다고 생각하던 표정을 제가 갖고 있는지 몰랐어요. 아, 이러한 소소한 충격과 함께 표정을 바로 풀었습니다. 거울 명상의 핵심이 이런 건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공포를 거부하지 않고 그 공포의 존재가 돼서 막 격렬히 표현을 하다 보니까 어딘가 시원해지는 그 카타르시스 이런 게 있었어요. 엄청 신기했습니다. 어쨌든 다시 거울 명상의 기본으로 돌아와서 이마 쪽 미간을 계속 응시하는 명상 시간을 가져봤어요. 여러 명상 후기를 읽어봤을 땐 에너지 흐름이 보이네, 두뇌가 보이네, 내가 없어지네, 막 등등. 사람마다 반응이 다양해서 저도 꽤 궁금했거든요. 근데 아까 느꼈던 그 인위적인 공포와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어, 사람의 눈이 그렇잖아요. 어, 초점을 한 곳에 맞춰도 그 주변이 전체적으로 보이는 마치 또 다른 눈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게 전체를 보는 눈으로 제 얼굴을 보고 있고 저의 초점은 미간에만 맞춰져 있는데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제 얼굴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초점이 맞춰진 미간에만 고정이 되어 있고 눈, 코, 입들이 우물우물 거리면서 형태를 바꾸기 시작하는 거죠. 너무 놀래서 초점을 풀고 제 눈을 봤는데, 다시 제 얼굴이었고요. 그래서 안심할 찰나에 또 이게 무서움을 허용한 용기랄까요? 바로 다시 미간에 초점을 맞추고 내가 이걸 끝까지 보리라 다짐을 한채 집중을 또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얼굴이 변하더라고요. 저의 경우는 얼굴 핏줄이 막 보이는 좀비 같은 비주얼로 먼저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계속 집중을 유지하니까 다른 얼굴로 바뀌더라고요. 볼이 막 빵빵해졌다가, 눈 한쪽이 없어졌다가, 갑자기 세모 얼굴이 됐다가, 눈이 쪼꼼해졌다가, 얼굴이 막 종이 구겨지듯이 막 잔뜩 일그러지면서, 어, 이젠 무섭다기보다는 너무 신기해서 계속 보고 싶었는데, 이게 순간적으로 집중이 풀어지니까 다시 제 얼굴로 돌아와 있더라고요. 어, 방금 내가 뭘본 거지? 하는 의문과 함께요. 어, 제가 한동안 양자물리학 관련된 과학 서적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물론 쉬운 내용으로요. 그 중에서 양자중첩이란 개념이 있는데, 물질을 이루는 모든 것들이 미지 세상에서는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한그두 가지 성질을 모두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측정을 하게 되면 입자로 고정이 되는 거죠. 근데 측정을 하지 않으면 파동으로서 성질을 띈다는 이 과학책에만 있던 내용이 문득 떠올랐어요. 이 이론으로 비추어 보면 눈으로 제 얼굴을 딱 측정하기 전까지 제 얼굴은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의 진짜 생김새가 뭐지? 하는 의문이 또 들었어요. 거울명상으로 보여진 이 다양한 얼굴들도 나인가 싶은 거죠. 그러고 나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음을 얻게 된 건, 아, 나에게는 이 얼굴이 최선이구나. 거울명상을 통해 보게 된 저의 또 다른 얼굴들을 보고 나니까 그 수많은 측정 가능성 중에 지금 제 얼굴이라고 믿고 있는 이 얼굴이 제일 낫더라고요. 아까 처음에 거울을 보며 얼평을 했던 스스로가 민망할 정도로요. 네, 근래 아주 신박한 충격이자 명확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어, 그, 다른 얼굴들 중에 외계인도 있었거든요. 그 얼굴로 살고 있지 않은 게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거울 명상은 계속해서 생활 루틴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공포스러운 모습과 마구 바뀌는 얼굴들이 인상 깊었는데 몇번더 해보니까 현재 내가 갖고 있지만 인지하지 못하는 감정들을 거울 명상이 잘 꺼내주는 것 같아요. 이유 없는 눈물도 막 흐르는데 제가 기억을 못할 뿐이지 분명 존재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생김새를 더 사랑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laughs> 아. 여러분도 거울 영상 해보시다가 혹시 지금보다 더 예쁘고 잘생긴 그런 찰나의 얼굴을 만나게 되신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저도 포기하지 않고 그 얼굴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노래한 곡 라디오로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Good day, good night. 뿅!